제가 가지고 있는 겸손의 매력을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이거 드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네네. 오픈 붕어빵을 만들어 봅시다. 오! 아, 지금 싸만코가 들어가니? <laughs> 끝까지 먹네, 진짜.
선배 안녕하세요.
아니요. 이 엄동, 이런, 씨.
뭐 하세요?
야, 지금 붕어 싸만코가 넘어가?
붕어빵 왜요? 뭐 맛있어요?
맛있어? 대가리부터 먹네. 그 싸만코는 대가리가 제맛이지. 어서 와.
아니 추운데 뭐 하세요?
추운데 지금 아이스크림이 <laughs> 들어가냐고. 아, 지금 나는 컨셉으로 준비한 거야? 오, 많이 발전했네. 야, 내가 신년을 맞이해서 가만히 또 있을 수가 없잖아. 우리가 여름에 뭐 했어? 10만 명 돌파하고 떡을 만들어서 나눠줬잖아. 그래서 내가 뭔가의 팬 서비스로 올해는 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하다가 겨울이니까 우리가 간식을 만들어서 이 시민분들에게 사랑을 좀 온정을 베풀어 보자, 이런 마음으로 내가 이걸 샀어. 개인 사비로 샀는데 이게 지금 3주 만에 와가지고 오늘 하는 거야.
한번 만들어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봐, 눈 감고도 만들지 뭘 확인을.
아니 그래도 이게 나눠드릴 수 있는 수준인지 한번 맛을 보고.
너네는 항상 그렇게 내 말을 안 믿더라. 참나. 내가 일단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 하나는 팥 붕어빵이고 하나는 또 트렌드 뭐야, 트렌드. 그렇지, 슈붕빵, 팥. 이렇게 두 개를 미리 준비를 해놨고, 그냥 붕어빵이라 그러면 좀 재미없잖아. 나만의 어떤 시그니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장붕? 장붕, 금붕빵 어때? 금붕. 금붕어도 아니고 근붕빵. 근붕빵. 금빵. 요즘 붕어빵 얼마나 해?
아, 하나에 1,000원은 기본이고
에이, 1,000원은 2, 3년 전 가격 아닌가? 하여튼 비싸졌어. 원자재 값이 너무 올라가서. 근데 우리가 지나가는 분들에게 그냥 막 돈을 받고 팔기에는 좀 애매하잖아. 구도 한 명에 붕어빵 하나? 그 한 명당 하나씩만 주는 거네.
끌고 와야지. 많이 먹고 싶어.
아, 하긴 우리도 원자재 값이 너무 올라가서. 오호호! 먼저 몇 마리 만들어 볼까? 그래, 우리끼리 맛을 보자. 자, 먼저 기름칠을 해줄 거야. 그래야 안 달라붙겠지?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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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떼주는 거야, 이렇게. 오! 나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 자, 그 다음 뭐야? 다시 이 위에 덮어.
그다음에 이걸 덮어. 어씨, 기대되는데? 여러분, 지금 저희가 오픈을 개시도 안 했는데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이 금붕빵을 먹겠다고. 눈 왔어도 우리는 저기 학동사거리까지 줄 설 수 있는 그런 영업력을 갖추고 있다고. 야야, 냄새다. 아니, 아직 안 됐어. 오버하지 마. 진짜로? 열어볼까? 여러분, 제 인생의 역작입니다. 금붕빵을 공개해주세요! 으아! 야, 아직 되지 않았던 우리의 열정. 아씨, 탄내만 안 나면 되는데? 야, 됐어. 됐어. 기다려봐. 이거 무조건 밖에서 먹어야 돼. 지금 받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먹어야 돼. 기술이 있네. 팥을 머리부터 꼬리까지 균일하게 넣어야 돼. 여름에도 이거 팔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침착하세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격이 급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오픈 붕어빵을 만들어 봅시다. 슈슈슈. 나 근데 솔직히 슈 붕어빵은 처음 만들어봐. 너네 막 또 자막에 이런 거 넣지 마라. 어차피 불안해하는 근석씨 이런 거 하지 마. 나 전혀 안 불안해 지금. 즐기고 있어. 뭔가 아까보다 잘 나올 것 같은데. 와! 와! 여러분, 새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생명이 태어났어요! <laughs> 장하다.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온정을 나눠드리고자 금붕빵 하나씩 나눠드릴 텐데 금액 대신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한 분에 한해서 한 마리씩 저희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시작합니다. 오세요. 급하게 구독을 누르시네. <laughs> 그러면 평소에 보신 적은 있으세요? 어떠셨어요?
저한테 AI로 계속 뜨더라고요.
어머, 알고리즘이. 맞아요, 맞아요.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이게 뭐라고. 여기 슈랑 팥이랑 랜덤으로 들어있어요. 그냥 어떤 기념으로 생각하시고 <laughs> 재밌게 네, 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이세요?
따로 담을 수 일행이 아니에요.
따로요? 아. 아니, 안 친하다면서 왜 쓰리샷으로 잡아? <laughs> 오호호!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네, 고마워요. 이거 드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네네. 야, 이거 뿌듯한걸? 해보니까 손이 확실히 빨라지네. 그지? 야, 이렇게 만들수록 잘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어머, 너무 바삭해. 바삭바삭해. 아이고! 여러분! 아니, 우리 팬들이 어떻게 알고 여길 또 왔어? 자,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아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커피 마시러.
<laughs> 장근석의 매력 세 가지만 말해 주십시오.
잘생겼다.
네.
매너 있다.
네.
장근석은 진리다.
오, 여러분 이걸 보세요. 제 팬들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겸손의 매력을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그렇게 듣고 싶었던 겸손이란 단어는 없었지만 그래도 계속 오래 만들 때부터 처음부터 기다려주셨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본인인데
日本人ですか?
근석 씨 중학교 때 팬이었대요.
중학교 때요?
네.
지금은 팬 아니란 얘기네요? 뭐야?
아니, 지금 다 보고 있어요.
さよなら. さよなら. 아니, 한국 살아요?
이번에 결혼했어요.
한국 남자랑? さよなら. 아, 결혼 축하해요. 네, 행복해 잘 사시고 식당 한번 놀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오늘 그래도 진짜 값졌다. 사람들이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엄동설한에 기다려주시고 얼마나 좋아. 우리 좀 공익적인 걸로 가자고. 엄플을 하자. 우리도 엄플. 엄플을 장근석 사랑의 금붕빵 서울 시민들의 열광. <laughs> 아, 서울 시민 좀 너무하면 강남 구민. 아, 이 사랑의 금붕빵을 보십시오. 시대가 어느 때야. 시대가 찾아가는 서비스. 여러분, 제가 다 못 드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자, 하나씩 드릴게요. 드세요. 맛만 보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어요. 복 많이 받으세요. 네네. 오랜만이에요. 어! 아, 아니, 이럴 수가. <laughs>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장근석 가지 말래도 장근석 결국엔 나는
장근석입니다. 조댓 구할.